복깡이 등장! 구독자 만나러 가려고 나왔고요. 지금 늦어서 빨리 출발해볼게요. 아, 너무 추워. 어디야? 아, 길을 또 못 찾고 있어요. 아, 또야? 이런 싸갈. 네이버 지도 킬게요. 드디어 도착했고요. 보기도 전에 웃음 터졌고요. <laughs>
아, 너가 이른 거야?
어.
기사님이 이른 게 아니라?
음, 여기 한 바퀴 돌았어. <laughs> 왜 패딩 안 벗어?
이 정장 입고 있으면 웃을 거 아니야, 계속.
<laughs> 아, 웃겨. 안 웃을게.
아니야, 아니야, 너 웃을 것 같아. 너 되게 많이 바뀌었다.
나?
어.
왜?
목소리 빼고 다 바뀌었네?
소맥 먹을까?
그래?
개 미쳤고요.
이거 고르는 거예요?
뭐예요? 우와!
아, 저 영상에서만 보던 목소리.
<laughs> 어, 저 이거 할래요. 너 이거 해.
그래.
감사합니다.
너 근데 진짜 댄스부 출신이야?
어.
아, 진짜로?
<laughs> 진짜 댄스부 출신이야.
어, 그래서 춤을 잘 췄구나.
나 센터였어, 그리고.
뭐 아이돌 데뷔조였어?
<laughs> 주량이 너 어떻게 돼?
평타 이상은 치지? 내 걱정은 안 해도 돼. 너 걱정만 하면 될 것 같아.
먹어볼까? 맛있어. 어때, 근데 나 많이 달라졌지? 좀 여성스럽지?
어.
<laughs> 내 영상 뭐?
나 재밌게 보고 있다고. 난 그게 궁금해.
뭐?
너가 그거를 하기로 마음을 먹은 그 동기가 뭐야?
아, 나 원래 고등학생 때부터 애들이 하라고 했어. 옛날부터 계속 하라고 했어.
너랑 잘 맞는 것 같아. 너, 너 요리 못하지?
나 요리 잘해. <laughs> 못 봤어, 영상? 몇 년 만이야, 우리?
십이 년, 십삼 년?
십삼 년?
확실히 그때 이미지가 있긴 하다. 진짜 많이, 어, 근데 많이 컸다.
나?
그 애기 같았던 그 모습에서 많이 컸네.
아, 근데 내가 어제 친구를 오랜만에 만났는데 걔가 나보고 하는 말이 애가 왜 이렇게 기가 죽었니? 더 그냥 너 성격대로 해도 좋을 것 같대.
그게 너 성격대로 한 거 아니었어? 원래 성격은.
맞아, 맞는데 좀 너무 얌전하대.
그게 얌전하면 뭐 얼마나 더.
<laughs> 내가 떠줄게. 야, 내가 여성스럽게 떠줄게.
아니.
<laughs>
신기하다. 나 유튜버 실물로 처음 봐가지고 감회가 되게 새로워. 나 지금 사인을 받아야 하잖아. 종이랑 펜을 깜빡하고 안 챙겨왔네.
어때? 여성스러워? 아, 이거 뜬 거 여성스러워?
어, 나 진짜 봤어.
아, 근데 너 좀 진짜 감동이야. 완전 감동했어.
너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돼?
나 뭘 것 같아, 엠비티아이?
일단 무조건 E일 것 같고 이에스티피일 것 같아.
오!
내가 좀 보는 안목이 있어.
너 개쩐다.
그래서 너가 잘 될 것 같아.
<laughs> 이거 어때, 근데?
뭔데?
감자튀김. 이거 만 오천 원짜리야.
그런 거 근데 어디서 구매하는 거야, 너?
얼마 전에 그 인형 뽑기 갔는데 이게 있더라고.
난 그것도 웃겼어. 너 약간 그 야시장 같은 데 가가지고 그 철판 아이스크림?
뭐? 아, 어.
노스코리아?
응? 너 근데 그거 알았어?
그거 존나
<laughs> 저희 제로 콜라 하나만 주세요.
성격이 좋네. 성격 좋다는 소리 많이 듣지?
고마워. 들을 때도 있고. 플러팅일까요? 진심이겠죠?
성격이 특이하다는 소리도 많이 들어?
오, 그거 많이 들어. <laughs> 너는 잘해?
좀 하지?
난 롤 하거든. 골드.
오호호. 그런데 뭐 최근에 비비탄 총 샀니 혹시? 그 영상은 또 언제 올려줄 거야?
아, 총. 그거 등산 가서 찍을까 생각 중이야.
등산 가서 그 총 들고 올라간다고? 군복 입고 올라가주면 안 되냐?
로카를 내가 되게 좋아해. 나 로카 엄청 많아.
컨셉 확실하다 너. 성격은 여전하네요.
<laughs>
어, 재밌겠다. 이거 맞아? 잠깐만, 이거.
진짜 개웃긴데? 근질근질해서 춤 좀 췄고요.
원래 그건 줄 알았지.
댄스부 출신이라니까.
아, 어쩐지 춤선이 살아있더라고.
춤 잘 춰?
어, 깜짝 놀랐어. 얘가 뭐를 다이어트를 한다는 건지.
아 진짜? 그럼 다이어트 하지 말까?
딱, 딱 봤을 때 말라 보여.
쉬가 터질 것 같아서 화장실 갔다가 길을 또 잃었어.
어, 갔다 와, 갔다 와. 어.
그래?
술 먹고 더 나 내보내면 안 되겠다.
난 좀 귀찮은 스타일.
너 약간 좀 챙겨줘야 될 것 같은 스타일이야. 막 밖에서 떠돌아다니고 있을 것 같아.
아 깜짝 놀랐어. 방금 이거, 이게 없어진 거예요. 곱창고?
<laughs> 마음에 드는데.
아니 근데 진짜 패딩 안 벗을 거야? <laughs>
아, 너가 지금도 이렇게 웃는데.
아니 진짜 너가 안 벗, 안 벗는 게 더 웃겨.
아니, 네가 아까 막 정장은 나 너무 웃긴데 이랬잖아.
아 장난이지 장난.
근데 도대체 정장이 뭐가 웃긴 거야, 근데?
아 장난이야. <laughs> 정장. <laughs> 사장님 저희 가스가 없어요.
오, 이거 영상에서 보던 말투랑 톤인데?
잘 자요? <laughs>
잠은 잘 못 잘 것 같은데
여러분 잘 자요? <laughs>
구독자들 그날 잘 못 잔다 이제.
내가 뭐 하나 보여줄까? 묘기. 이렇게 하면 코끼리 같잖아.
어, 맞아.
<laughs> 어.
나 이거 존나 웃기다. 구독자들 볼 때, 어, 잠깐 진짜 코끼리인데?
아 여러분 저는 코끼리가 있어요. <laughs> 코끼리 코끼리.
뭔가 너 되게 미술할 것 같은 손이야. 약간 예체능의 손.
<laughs> 나 씨병 씨병 걸려.
응, 갔다 와. 야, 잘 찾아, 너 잘 찾을 수 있어?
야 나 이제 아 그니까 나 왜 <laughs> 안으로 분명 나갔는데 왜 자꾸 나 밖으로 나오는 거야.
너 왜 저기서 나와, 근데? 너 어떻게 된 거야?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.
왜 도와주갱?
어, 적극적인 지원을 해줄 수 있긴 하지.
진짜?
열혈 구독자로서.
그래. <laughs> 탕탕 탕. 안녕 디지몬. <laughs>
아, 나 구독 잘했다, 진짜. 나 엔간해서 구독 잘 안 하는데.
먹고 싶다. 밥 먹을까? 공깃밥 하나만.
너, 어, 이 텐션 어떻게 따라가냐, 진짜로.
<laughs> 정말 고마워. <laughs>
더 외국인.
이뻐요? 이쁘다고 좀 크게 말해주시면 안 돼요?
예, 예, 예. 어, 예, 그럼요.
이뻐요?
예.
아씨 나 그만 먹어야 왜 자꾸 먹냐.
먹어라. 바람 불면 날아갈 것 같아.
난 왜? 루랑 으르. 속에 너를 사랑하나봐. 아직 사랑했나봐. 아직도 너의 그 모습에 난 또 설레었나봐. 너 다시 돌아오면
와준다면 그때처럼 날 사랑해줘.
이제 노래 개 잘하고요. 개어였고요. 쉽지 않아.
복깡이.
나 부르지 심장을 태워 것처럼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
난 세상 모든 걸 남겨주진 못하지만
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. 오직 너를 위해 내가 될게. It's only for you, just wanna be for you.
짧은 머리 짧은 치마 새우린 얼굴 너 오늘 왠지 예뻐.
짧은 머리 해줬지 다행히 오빠도 오늘 멋져. 짧게 차는 그대 변화가 너무나도 난 예뻐.
그대는 선물입니다. 하늘이 내려준 홀로서 세상 속에 그댈 지켜줄게요.
벗어.
어, 잘 어울리는데.
그 노래 할 줄 알아?
뭐?
노래 할 줄 알아 혹시?
노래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.
취했고요. 집으로 도망칠게요.